루돌프도 있어.
맞아요. 루돌프도 있어요.
아, 루돌프도 있구나.
가봅시다.
아, 고양아, 말 좀 들어.
아이코.
얘 양웅이 이름을 잘못 준 것 같아. 네 이름을 붙였더니 저 새끼가 말을 안 쳐들어.
패턴이 많이 나오네.
내가 딜 로스가 나가지고.
벌써 2시가 다 됐네.
뭐야? 아, 이거 그거네.
내가 딜 로스가 나서 딜을 얼마 못 넣었어.
기절?
기절점. 나 죽어요.
고양이가.
나 없어.
들어갔고.
이제 들어간다.
점막 주세요.
아, 먹잇감이야. 아.
오케이, 오케이. 자, 오.
좀 붙어줄래?
저 기절 안 돼요.
형 좀 떨어져 줄래요?
<laughs>
이번엔 기절 안 되고.
내가 11m.
내가 몇
세라 오빠가 그거.
어라? 뭔가 모양이 이상한 것 같아.
뭔가 이상한데?
은신시켜버리기. 됩니다.
되네?
제가 은신해서 그래요.
이게 아니라 이거 내가 적용이 아니었어.
아니 지금 누가 배고픈가요?
근데
불만 섞인 으르릉 소리가 들리잖아 지금.
내가 그거네?
이거
반대로 가야 되는데 얘야 미안해.
아니야, 상관없어.
나 얼었어.
나 기절되고.
저도 돼요.
저 안 돼요?
누가 그렁댄다.
고양이인가?
멍멍.
초코 님이 여러분 안 주무시나요? 라고 말했습니다.
와, 딜 좋아, 우리.
들어가요.
이건 내 거야. 내 거라고, 내 거. 왜 내 거 먹어. 니만 먹어.
어머!
엄마, 아이고.
개 놀랐다, 사실. 끊을게.
저 받았어.
바꾸고, 바꿔, 바꿔.
잠깐만, 잠깐만.
내 약간, 아, 나 약간
고맙다. 고마워. 나 그거 SS 아까 잘못 써가지고.
기절 준비.
1m?
길컷 해야지.
좋아요. 타임이구나. <laughs>
얼고 싫어!
아, 여기는 딜 구간이에요.
아, 싫어!
아.
아니, 내 역할 이것만으로도 충분하단 말이야. 그냥 받으세요.
<laughs>
이게 아니면 할 게 없단 말이야. 아니!
아니. 형 저랑 받아야 돼요.
앞으로 붙어야 돼, 뭔가. 뭔가 붙어야 돼, 앞으로.
예.
두 개.
아, 하나 좀 멀리 깔았다.
괜찮아, 세라는 고수니까.
나 개빨라.
그만하면 되겠다.
괜찮아요.
기절 준비.
이 바로 3패로 하나? 한 번 더 하나?
아니야, 끝이야.
끝일걸?